도시의 불빛 아래서 dance all night. Oh yeah right, we're living life, we're living life. City lights, city lights. 끝없이 올라가 tonight, let it shine. Oh yeah right, we're going up higher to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분갈이할 아이는 이클립스라는 아이고요. 이클립스라는 아이고요. 제가 야, 이게 너무 짱짱하죠? <laughs> 네, 요게 이뻐가지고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제가 요거 이클립스는 제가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갖고 제가 요번에 한번 사봤고요. 화엽이 장난이 아니네요. 목대가 장난이 아닙니다. 우와, 보이세요, 여러분? 우와. <laughs> 우와. <gasps> 와, 목대가 어마무시합니다. 오. 이게도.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세종다육에서 이제 가지고 온 아이들이에요. 그래갖고 언박싱 하기는 귀찮고 <laughs> 그냥 바로 그냥 분갈이를. 이게 <gasps> 뿌리가요, 인삼뿌리네요. 이클립스 너무 예쁘죠? 잎장이 상당히 단단해요. 야, 목대가 장난 아니네. 화분이 짧아요. 그래갖고 조금 자르겠습니다, 뿌리를. 흙이 모래흙이네요. 좋다. 이쁘다, 이쁘다. 엄청, 엄청 오래 묵었는데요. 깍지도 없고 되게, 되게 튼튼합니다. 와. 네, 뿌리 너무 건강해. 와, 멋있다. 엄청, 엄청 건강해요.
제가 흙을 되게 살살 털고 있어요. 지금 저희 하우스가 바람이 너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제 코로 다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살살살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 제가 화분을 여기 화분이 맞을까? 합식하려고 제가 두 포트를 사왔는데, 얘랑 바꿔야겠다. 위치를. 이렇게. 아유, 얘가 둘이 사이즈가 비슷했으면 딱인데. 조금 아쉽다. 이쁘죠? 제가 오늘 분갈이를 좀 많이 한번 손 댄 김에 분갈이를 좀 많이 하려고. 아니, 제가 이상하게 저번 주에 갔었을 때, 세종다육 갔었을 때, 사고 싶었는데 못 샀던 애들이 유독이 많은 거예요. 그래갖고, 아니, 사장님, 제가 이거 사고 싶어 한 거 어떻게 알고 갖고 오신 거예요? <laughs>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랬어요. 제가 이클립스도 제가 다른 라방에서 사고 싶었는데 제가 한 개만 사기가 애매한 거예요. 제가 이제 5만 원 이상 무료 배송 이렇게 찜을 했으면 제가 했을 건데 요것만 사고 싶었거든요. 이클립스만. 그래가지고 망설이다 결국에는 못 샀거든요.
근데 여기 가니까 딱 있는 거예요, 이클립스가. 그래가지고 아니 사장님 제가 이거 사고 싶어 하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 샀지. 그 다음에 블루에프 금도 사고 싶었는데 거기 있지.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저 처음에 분갈이 했던 애, 파스텔처럼 생긴 애. 그것도 제가 사고 싶었는데 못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의 신기한 게 그날따라 사고 싶었는데 못 샀던 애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신기했어요. 아, 이게 짱짱해가지고. 똥똥이가.
자, 요렇게 이클립스, 자, 요렇게 해서 이클립스 분갈이 해봤고요. 네, 까망이 좋아하시는 분들 홀리는 색감을 갖고 있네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